할렐루야. 오늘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구월 일일, 구월 첫째 주 주일입니다. 오늘 주일 예배 때 설교를 오 분 정도로 잘라서 녹음을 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어, 설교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음성 듣기 첫 번째 시간, 기도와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관련 말씀은 이사야 이십팔 장 이십삼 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자세히 내 말을 들으라. 아멘. 자, 오랜만에 넌센스 퀴즈 하나 낼까요? 상품 드립니다. 자, 성경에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지 않은 성경 인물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맞습니다. 아담과 하와죠. 두 번째 문제. 성경에 나오는 왕 중에서 가장 나이가 어린 왕은? 딩동댕, 느부갓네살. 느부갓네살 왕이에요. 느부갓네살, 느부갓네살, 네 살 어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군산에 보면 맛있는 맛난 음식들이 많습니다. 저는 김치찌개와 된장찌개 이런 음식들을 좋아하는데요. 한 번은 유명한 김치집에, 김치찌개 집에 갔다가 이상한 일을 겪게 됐습니다. 매장에 잔잔한 노래를 틀어놓았는데 그 노래가 한 곡 나오다가 또 이, 삼 분 끊어졌다가 또 새로운 노래가 나오다가 또 이, 삼 분 끊어졌다가 하는 거예요. 이상하다 싶어서 자세히 들어보니 찬양과 대중가요가 섞어서 나오는 겁니다. 아하, 사장님이 교회 다니시는구나. 불신자 또 교회 다니는 사람들 양쪽을 다 배려해서 찬양과 가요를 섞어서 틀고 계셨던 거구나. 그래서 제 귀에는 찬양 소리만 가사가 들려서 착각을 했던 것이지요. 가요는 제 귀에 들리지 않았습니다. 우리 핸드폰이 어디에 있는지 모를 때, 잃어버렸을 때 쓰는 가장 빠른 방법은 전화를 걸어보는 것입니다. 소리가 남으로 찾을 수가 있다는 것이지요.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일방적으로 요란을 떤다고 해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귀 기울여 소리나는 곳을 찾고 듣는 귀를 쫑긋 세울 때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씨이 트래비스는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조용한 가운데 우리에게 다가오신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정지 작업, 땅을 고르는 작업을 기본적으로 두 가지를 만들어 놓아야 하는데, 저희 아파트에서 내려다보면 바로 옆에 신축 아파트를 건설하고 있는데 한두 달째 계속 땅을 고르는 정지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땅을 잘 골라놓고 단단하게 해 놓아야만 건물을 튼튼하게 세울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정지작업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기도의 초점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계획과 소원에 하나님을 맞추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을 그분께 맞추시는 방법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는 이유는 초점을 우리에게서 하나님께로 돌리기 위함입니다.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초점을 우리에게서 하나님께로 보십니다. 아멘. 두 번째 정지작업은 쌍방향 대화입니다. Two-way communication입니다. 기도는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서 일어나는 쌍방간의 대화입니다. 그러므로 기도자는 일방적으로 부르짖기만 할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를 받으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기도할 제목과 내용까지 보여주시도록 잠잠히 기다릴 줄 알아야 됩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던 마가복음 이십육 장의 예수 그리스도를 보십시오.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예수님은 뜻이 있고 마음이 있었으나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내 관점, 나에게 초점이 맞춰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졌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어, 형제 야고보가 칼로 죽임을 당하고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베드로를 가두게 되죠. 그 베드로가 중보기도를 통해서 천사가 찾아가서 옥중에서 풀려남을 얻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베드로를 위해서 중보기도하는 자들은 베드로의 풀려남을 모르고 깜짝 놀랍니다. 깜짝 놀라고 아니다, 천사가 왔겠지라는 말로 그 상황을 해석을 합니다. 왜냐? 쌍방향 대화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들음으로 하나님의 응답을 때를 맞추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